하나님의 크신 뜻과 섭리가 계셔서 이곳에 저희 교회를 세워주시고 45년간 지키시고 부흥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너무 힘들었는데 막 교인들이 왔다가 떠나기도 하고 막 그래서 이제 찾아갔대요. 찾아갔는데 막 떠나겠다 애를 먹인 사람한테 막 사정하고 막 빌듯이 했는데,
그래서 이 하나님의 임재, 주님의 잊지 아니하심, 이 포로 속에서 주님께서 회복하실 그 하나님의 영광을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2018년 12월까지 미주크리스천신문사 2대 사장으로 재직하셨습니다. 바른 신학, 바른 교회, 바른 생활, 바른 선교에 뚜렷한 방향을 가지시고 문서 선교에 지대한 공헌을 하셨습니다.
기독교계는 물론 일반 출판계에서도 보기 드문 44년의 발행이란 긴 역사를 지니고 있습니다. 이러한 우리 교회의 훌륭하고 전통 있는 문서선교 자선이 바탕이 되어서 김동훈 집사, 이정훈 집사, 김수진 집사, 홍현수 집사, 정혜성 집사 총 8명이 모여 출판 기획팀을 구성하였습니다.
처음 저희가 기획한 출판물은 현재 주보에
신문으로 지면과 온라인 모두가 발전해 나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는 신문사가 되겠습니다.
후원해 주신 당회와 성도님들께도 감사드립니다. LA에서도 뉴욕에서도 또 크리스찬 언론사로서 오늘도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함께 행정으로 찬양으로 영상으로 수많은 곳곳에서 보이지 않게 수고한 모든 수고한 종들 머리머리 위에.